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번 내용은 아주 아주 중요한 소식 중에 하나가 나왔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이 덱스스캔 트렌드 기반에서 가장 핫한 코인이 이제 여러 가지가 좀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 트럼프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갑자기 여러 거래소에서 상장이 시작을 하게 되었고, 그렇다 보니까 트럼프 코인이 1.7 billion 달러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해킹이냐 아니냐, 이거 진짜냐 아니냐 하다 보니까 트럼프의 공식 트윗에서 직접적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이건 이제 official meme coin이 나오다 보니까 수직 상승을 했고, 시가총액도 8.5 billion 달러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이미 많이 올랐던 코인에서는 이제 먹을 게 별로 없을 수도 있다 보니까 그 다음을 찾는 유형이 많이 나왔는데요. 뒤에 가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첫 번째로는 이제 밈코인에 집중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이제 해당에 있는 레이어 코인들이 무엇이 더 수혜를 많이 받을 것이냐에 따른 초점이 좀 맞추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자고 나서 이제 녹화 방송을 찍고 보았을 때가 이제 18,000%가 좀 올랐다라는 내용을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솔라나 생태계 쪽에서 밈코인에 따른 수혜는 계속 계속 이어나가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으로 또 볼 수 있었던 측면은 아마도 이제 여러 가지 밈코인들이 계속 계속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찍고 나서 이제 보게 되면 여러 가지 또 밈코인들이 좀 많이 핫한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었고요. 이걸로 인해서 이제 아마도 이제 취임 이후부터 여러 가지 밈코인들이 또 활발하게 움직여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건 일시적인 현상이고 이게 이제 계속 갈 것이냐에 따른 부분은 저도 잘 모릅니다. 예, 왜냐하면 밈은 실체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SNS 기반에 따른 트래픽 기반 트렌드를 좀 따라가셔서 추종하면 좀 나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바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따른 이제 반사적 수혜는 이제 직접적으로 솔라나 부분이 좀 많이 올라왔었고, 그 다음에 이제 주피터나 이런 쪽이 좀 많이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트렌드가 이제 강아지에서 고양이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동물로 뭐 여러 가지 좀 많이 인기가 있었죠. 그 다음에 AI, 그 다음에 이제 유명인 쪽으로 가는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많이 많이 흘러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제 동향을 좀 보게 되면 한동안 다시 좀 밈이 죽어 있었던 게 이제 풍차 패턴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유명인 패턴으로 계속해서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아마도 계속해서 유명인 기준점으로 좀 이번 1분기 쪽은 그렇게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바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또 이제 MSTR도 생각보다 좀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도 이제 규제 완화에 따른 부분하고 이제 기대감이 좀 많이 올라와져 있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으로 이제 대부분 이제 지수도 좀 볼 필요성이 있죠. 지수도 생각보다는 괜찮다라는 비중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왜냐면 이제 과거 대비 트럼프 1기 대비보다 보았을 때 트럼프 2기도 첫 시작할 때는 상당히 더 좋았던 패턴이 좀 더 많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수가 생각보다 잘 버텨준다고 하면 어차피 비트코인 ETF의 유입 비중이 어느 정도 받쳐주기만 한다라고 하면 알트코인은 그렇게까지 많이 밀리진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보시면서 투자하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SEC 직원에게 보내는 마지막 메모라고 해서 게리 겐슬러가 이제 우리 이제 물러난다라고 해서 간단하게 자기가 하고 싶은 이제 이야기를 남기고 이제 그만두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